안녕하십니까, 대구원룸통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축 기본기 제일 탄 주택의 종류와 특징, 그리고 그에 따른 투자 전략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원룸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과 대구 전 지역의 좋은 매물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총 세 개 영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보시게 되는 영상은 그 첫 번째 영상입니다. 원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많은 분들께서 원룸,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단독주택, 빌라 등의 기본 개념을 혼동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몇몇 분들께서는 원룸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니냐, 굳이 이런 것을 구분해서 알 필요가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보기에는 다 비슷한 원룸 건물처럼 보여도 건물의 종류에 따라 건축법이 다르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건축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갖추고 계셔야 건물을 매수하고 운영하시기 전에 내 투자 성향에 맞는 알맞은 건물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차 한 대를 사더라도 꼼꼼하게 비교하고 따져보고 구매를 하는 것처럼 몇 억이라는 큰 돈이 들어가는 이 건물 매수를 위해서는 기본적인 건축 지식은 반드시 공부하셔야 하겠습니다. 건물주가 되시려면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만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 알기 쉽게 잘 설명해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주택은 크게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독주택의 경우 한 명의 소유자가 하나의 건물을 소유하는 개념인데 반해 공동주택의 경우 각 호실별로 구분 등기가 가능합니다. 그럼 먼저 단독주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독주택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단독주택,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그리고 공간이 있는데요. 월세를 받는데 주 목적이 있는 원룸 투자자들의 경우 투자 대상이 다중주택과 다가구주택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이 두 개의 주택에 대해 보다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단독주택의 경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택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공간은 고위관료들의 저택이라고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다중주택입니다. 다중주택의 정의는 학생 및 직장인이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 구조여야 하고, 각 호실별로 욕실의 설치는 가능하나 개별 취사시설 설치는 불가한 구조, 그리고 지하층을 제외한 주택으로 쓰이는 한동 층수가 세 개 층 이하이고 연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인 건물입니다. 다중주택의 장점으로는 주차장 규제가 완화된 건물이라 좁은 땅에서 공간의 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다가구 건물의 경우 한 호실당 영 점 칠오 대에서 한 대의 주차 공간 확보가 필요합니다만, 다중주택의 경우 한 건물에 주차 공간이 한 대에서 세 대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다가구 주택에 비해 상대적으로 공간의 효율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다중주택의 경우 주로 대학가 인근에 학생들을 상대로 지어진 소형 건물들이 다중주택인 경우가 많습니다. 대지 면적 대비 방 개수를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다가구 건물에 비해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다중주택의 단점은 공용 취사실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각 호실별로 개별 취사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취사 부분 때문에 보수적인 성향의 분들께서는 투자를 망설이시기도 합니다. 반면에 다가구 건물에 비해 적은 금액을 투자하여 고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자금 규모가 작은 분들이나 투자 성향이 공격적인 분들은 다중주택을 많이 선호하시는 편입니다. 다중주택의 경우 민감한 부분이 있는 건물이다 보니 영상으로 모든 부분들을 말씀드리기에는 제약이 있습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이 필요하시다면 편안하게 전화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다가구 주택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원룸이라고 말하는 일 층에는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 원룸 건물이 바로 이 다가구 주택입니다. 다가구 주택은 주택으로 쓰이는 층수가 삼 개 층 이하이고 일 층 필로티 공간은 주차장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층수에서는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한 개 동의 각 층의 주거용 바닥 면적의 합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열아홉 세대 이하로 거주가 가능한 주택이 다가구 주택입니다. 다가구 주택의 장점은 개별 호실에서 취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다중주택에 비해 건물을 더 크게 지을 수 있고 주차 공간이 여유가 된다면 최대 열아홉 가구까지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차장 공간의 제약으로 인해 건축 면적 대비 주거 공간의 면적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다중주택에 비해 대지 효율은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규모가 크다 보니 다중주택에 비해 매매가와 인수가가 높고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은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가구 건물의 경우 투자 금액에 여유가 있으시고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께서 매수하시고 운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중주택의 한 종류인 다세대 주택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생김새의 경우 앞서 설명드렸던 다가구 건물과 아주 흡사합니다만 다세대 건물의 경우 각 호실별로 구분 등기가 가능합니다. 가령 여덟 세대가 들어가 있는 한 동 건물을 인수를 하시게 된다면 앞서 설명드린 다가구 건물의 경우 일 주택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지만 다세대 주택의 경우 여덟 개의 주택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다세대 주택은 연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 필로티 제외 사 계층 이하로 지어진 각 호실별로 구분 등기가 가능한 건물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건물의 경우 다가구 건물이나 다중주택인 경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택의 종류와 특징 그리고 투자 전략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운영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원룸 취득, 운영, 매도에 대한 노하우와 대구 전 지역의 좋은 원룸 매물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대구원룸통 티비입니다. 원룸과 관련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대구 전 지역의 원룸 매물들에 관심이 있으신 분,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원룸을 매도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 상담, 문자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항상 좋은 인연으로 만나 뵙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